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호흡마저도 다 주의 것이니 세상 평안과 위로 내게 없어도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크신 계획 다 볼 수도 없고 작은 고난에 지쳐도 주께 묶인 나의 모든 삶 버티고 견디게 하시네. 은혜 아니면 살아갈 수가 없네. 나의 모든 것 다 주께 맡기니 참된 평안과 위로 내게 주신 주 예수, 오직 예수뿐이네.
할렐루야. 이 아침에 하나님께서 저희에게 주신 말씀은 베드로전서 1장 6절에서부터 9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우리 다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이제도 보지 못하나 믿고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니 믿음의 결국 곧 영혼의 구원을 받음이라. 아멘. 하나님께서 이 베드로전서를 통하여서 이 선포해 주신 말씀들이 오늘날 우리의 삶을 능력 있게 변화시켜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주신 말씀 6절을 보니까 너희가 이제 여러 가지 시험으로 말미암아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으나 오히려 크게 기뻐하는도다 하였습니다. 여러 가지 시험으로 근심하지 않을 수가 없다 하였습니다. 이 본문 당시에도 시대가 어려웠고 사회가 어수선하였기 때문에 살아가는 데 있어서 많은 어려움과 여러 가지 시험들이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오늘날처럼 35억 인구가 예수님을 구주로 믿는 그러한 시대가 아니었기 때문에 예수 복음을 믿는다고 했을 때에 다가오는 그러한 핍박들도 더욱 거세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아주 생생하고 살아있는 복음의 간증들을 듣던 시대였기 때문에 그 믿음을 가진 것에 대한 기쁨이 정말로 컸던 것으로 보입니다. 본문에서는 크게 기뻐하는도다라고 얌전하게 표현하였는데 원어 성경에서는 아갈리아오, 기뻐서 날뛰다, 넘치는 기쁨으로 미칠 듯이 기뻐하는 그러한 모습들을 표현할 때 사용하는 동사였습니다.
정리하자면 여러 가지 시험으로 근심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크게 기뻐하며 넘치는 기쁨으로 미칠 듯이 날뛰며 행복해하는 자들, 그러한 사람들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이었다는 것입니다. 오늘날에도 여러 가지 시험이 우리를 찾아와서 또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가 없는 시대 가운데 우리가 놓여 있습니다. 당장 모바일을 열어서 인터넷에 들어가 봐도 사회적으로 어수선한 분위기는 저희가 쉽게 감지할 수 있습니다. 자연 발생적이지 않은 바이러스로 인하여서 온 세계 나라에 교류하는 경로들이 줄어들고 또 온라인 기반을 확보하지 못한 많은 사람들의 경제 활동이 많이 위축되어서 이런 수익 환경도 급변하고 있는 시대를 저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기에는 어려움에 처하여서 걱정, 염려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때문에 우리가 챙겨야 할 이웃들도 많아지고 있습니다. 당장 우리의 가정을 돌아보아도 그렇습니다. 자녀들을 바라보면 코로나 이후 시대에 잘 적응할 수 있도록 교육의 내용이나 준비하던 진로들도 달라져야 할지도 모르겠습니다. 이 주로 오프라인으로 경제활동을 하시던 분들은 코로나 사태가 장기화될수록 당장의 생활비까지도 문제가 되어서 여러 가지 어려움에 처하게 되시겠죠. 그리고 이미 그런 어려움에 처하고 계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정말 다 함께 마음을 모아서 우리 하나님께서 속히 이 진노를 거두어 주시기를 같이 기도해야 하는 그러한 시기인 줄로 압니다. 직장이 어려워졌다면 긴축 경영이나 구조조정이 진행되고 있을 수도 있겠죠. 우리 교회들은 어떠합니까? 성경에서 그러했듯이 다 함께 모여서 예배를 드리지 못한다는 것만큼 기독교인에게 큰 슬픔도 없는 것이겠죠. 안 그래도 개인화되고 어려운 이웃일수록 고립되고 있는 이러한 시대에 함께 교제할 수 있는 문화가 점차 사라지고 있는 실정입니다. 정리하자면 여러 가지 시험으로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않을 수 없는 상황 가운데 저희가 놓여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 가지 시험이 있는 가운데서도 어떻게 갈리아오 넘칠 듯이 크게 기뻐할 수가 있었을까?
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이 말씀에 바로 그 하나님의 뜻이 있는 것입니다. 7절의 말씀을 보니까 너희 믿음의 확실함은 불로 연단하여도 없어질 금보다 더 귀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할 것이니라 하였습니다. 이 그리스도인들이 가진 믿음의 확실함, 믿음의 진실성, 믿음의 정통성이 이 세상에서 귀하디 귀하다는 그 금보다 더 귀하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세상에 여러 가지 시험이 와서 잠깐 근심하게 되더라도 그리스도인들의 믿음이 너무나도 확실하게 보장되어 있는 그 확실함, 진실함, 정통성, 이러한 것들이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하다는 그 금보다 더 귀하다는 것을 이 몸으로 경험하고 가슴으로 느끼고 머리로 알고 있기 때문에 결국은 크게 기뻐하지 않을 수가 없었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확실함, 믿음의 사실성, 진실성, 정통성이 무엇입니까? 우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게 한다는 것입니다. 이들이 생생하게 믿을 수 있었다면 당시의 그리스도인들이 이 믿음의 확실함을 붙잡고 생생하게 믿음의 확실함을 믿을 수가 있었다면 우리도 생생하게 이 믿음의 확실함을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성령은 그때나 지금이나 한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결국 기말고사 때에 점수를 A 플러스를 받는가 F를 받는가에 따라서 그 학기가 결정이 됩니다. 결국은 A 플러스를 받아낼 수 있는 그 확실한 방법을 알고 있다면 그 중간중간 시험이 아무리 어렵고 시험이 아무리 많더라도 전혀 문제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A 플러스 받는 방법을 확실하게 아는 학생은 A 플러스를 안 받는 게 어려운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실제성을 확실하게 알게 되면 믿고 싶지 않아도 믿지 아니할 수가 없는 것이고 또 마지막에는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받지 아니하기도 어렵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가 불가항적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주신 이 말씀을 통하여서 우리가 가진 이 믿음의 확실함이 금보다 더 귀하다는 것을 하나님께서 깨닫게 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루를 살다가 직장에서 또는 가정에서 여러 가지 시험으로 잠깐 근심하게 될 때에 우리가 가진 이 믿음의 확실함, 예수 그리스도의 실제성을 묵상해 보십시오. 새로운 계약을 따내어야 하는 상황인데 이 상황이 열리지가 않아서 하염없이 기다려야만 할 때에 마지막에는 결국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는다는 이 확실함, 이 믿음의 확실함을 묵상하다가 보면 이 막힌 중에도 지혜를 주시고 또 길을 열어주시는 우리 하나님을 직접 경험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8절의 말씀을 보니까 예수를 너희가 보지 못하였으나 사랑하는도다 하였습니다. 당시에도 예수를 보지 못하였음에도 불구하고 사랑하고 기뻐하던 그리스도인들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바보라서 그렇게 하는 게 아닙니다. 오늘날 우리에게 그러한 것처럼 당시에도 무수히 많은 사실 증거들이 많았기 때문에 안 믿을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다시 오심과 그가 칭찬과 영광과 존귀로 존귀를 얻게 하시겠다는 그 복음, 그 복음이 의심의 여지가 없이 확실하고 분명한데 어찌 크게 뛰며 기뻐하지 않을 수가 있었겠습니까? 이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기뻐하였다고 합니다. 그때와 다를 바 없이 같은 예수님을 믿는 우리에게 이러한 기쁨이 일상 곳곳에 충만합니까? 만약 그렇지가 않다면 우리가 가진 믿음이 당시의 그리스도인들이 가진 믿음과 무엇이 다른지 깊게 묵상해 보아야 합니다. 우리 자녀에게 미래가 없어 보입니다. 앞으로 노후를 어떻게 살아야 할지가 너무 막막합니다. 이 부부관계가 개선되지 않아서 너무 답답합니다. 직장에서 여러 가지 모양의 정치와 평가가 있어서 너무 괴롭습니다. 기타 등등 우리의 일상 가운데 여러 가지 모양의 시험들이 있습니다. 우리가 잠깐 근심하게 되지 아니할 수는 없으나 우리가 가진 금보다 더 귀한 이 믿음의 확실함을 붙잡고 정말 크게 넘칠 듯이 기뻐하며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하루하루를 충만하게 살아가면, 그렇게 충만하게 기쁨과 즐거움으로 살아가는 우리 선한이웃우리교회 성도님들 되시기를 우리 예수 이름의 권능으로 소원합니다. 네, 제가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드립니다. 이렇게 귀한 하루를 허락하셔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며 살아가게 하신 은혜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말씀 없이는 깨달을 수도 없었던 이 진리를 깨달아 누리며 어지럽고 힘겨운 세상 가운데서 살아갈 소망과 힘을 공급하여 주시니 또한 감사드립니다.
이 세상 살아갈 때에 잠깐 근심하게 되는 일이 있더라도 금보다도 귀한 믿음의 확실함을 붙잡고 크게 기뻐하며 말할 수 없는 영광스러운 즐거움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답답한 중에도 피할 곳을 내시고 막힌 중에도 열린 곳을 보여주시는 하나님께서 믿음을 붙잡고 살아가는 백성들을 끝까지 지켜보호하시며 좋은 곳으로 인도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모든 것을 주님께 의탁하오며 우리의 약점을 덮으시고 연약함 그대로 사랑하여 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다 함께 드릴 도고기도 제목은 세네갈 양승윤 선교사님을 위하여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현재 진행 중인 안식년 계획 가운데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돕는 은혜로 함께 하셔서 알차고 의미 있는 재충전과 회복의 시간들을 가지실 수 있도록 양승윤, 최현선 선교사님과 자녀 서혁, 서진 그 모두를 위하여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선교사님이 부재 중인 상황에서도 이미 뿌려진 복음의 씨앗들이 생명력을 잃지 않고 하나님 나라의 귀한 토대가 되도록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함께하여 주시기를, 산다가 마을의 평안함과 성령의 인도하심을 위하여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담임 목사님의 건강 회복과 육신의 병이 찾아와서 고통 가운데 신속한 치유가 필요한 교회 식구들을 위하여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불편한 몸으로 병원에서 요양 중에 있는 성도님들과 그 가정을 위하여서 함께 기도하시면서 각자의 기도 제목들도 모든 역사를 주관하시는 하나님 앞에 다 내려놓고 의탁하셔서 오늘 하루도 기도로 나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